제124조 자기계약 쌍방대리. 대리인은 본인의 허락이 없으면 본인을 위하여 자기와 법률행위를 하거나 동일한 법률행위에 관하여 당사 쌍방을 대리하지 못한다. 그러나 채무의 이행은 할수 있다. 제125조 대리권 수여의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 제3자에 대하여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자는 그 대리권의 범위 내에서 행한 그 타인과 그 제3자간의 법률행위에 대하여 책임이 있다. 그러나 제3자가 대리권 없음을 알았거나 알수 있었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126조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 대리인이 그 권한 외에 법률행위를 한 경우에 제3자가 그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에는 본인은 그 행위에 대하여 책임이 있다. 제127조 대리권의 소멸 사유. 대리권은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으면 소멸된다. 제1호 본인의 사망. 제2호 대리인의 사망. 성년위원회의 개시 또는 파산. 제128조 임의 대리의 종료 법률행위에 의하여 수여된 대리권은 전조의 경우에 그 원인된 법률관계의 종료에 의하여 소멸한다. 법률관계의 종료 전에 본인이 수권행위를 처리한 경우에도 같다.